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4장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로 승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이른 새벽에 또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실 목사님은 우리 같은 노회, 같은 시찰에 와동에서 목회하신 안산목양교회 이재용 목사님, 이렇게 이른 시간 오셔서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게 됐는데, 또 환영하는 마음으로, 격려하는 마음으로 크게 박수하실 때 나오셔서 말씀 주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새해를 맞이하면 사람들은 세상을 향해서 다른 어떤 생각들을 많이 품고 살아가는데, 우리의 생사화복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새벽을 깨워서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고 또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보니까 우리 젊은 청년들도 일찍 나와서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기도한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김종수 목사님 또 귀한 목회하는 현장에 와서 오늘 새벽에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자라는 그런 제목으로 짧은 시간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이 코로나는 2000년 1월부터 중국 우한으로부터 시작된 이 코로나가 우리의 모든 삶을 뒤바꿔 놓고 말았습니다. 전염 확산을 우리가 정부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개인 간의 거리를 제한두고 또 급기야는 이제는 예배도 숫자를 제한하는 그런 초유의 사태를 우리가 겪게 되면서 이 코로나가 끝나도 과연 우리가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깊어지는 그런 우리가 시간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기에, 그러나 이 나라 이 민족과 우리 한국교회가 여러분 세계 열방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비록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향하여서 교회를 향해서 비난하고 좋지 않는 그런 시선을 바라본다 할지라도 성도들이 예배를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나와 여러분에게 묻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존재하는 이유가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하다가 가고 예배하다가 주님 부르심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는 사실 성도의 의무이며 특권이며 권리가 예배입니다. 아무나에게 하나님이 예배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또 믿고 죄에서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예배를 허용하고 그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아마도 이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본문의 배경을 익히 잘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이동하시던 중에 사마리아 동네에 들어가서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는 이야기가 오늘 이 본문의 스토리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요한복음 4장 6절의 말씀에는 바로 이 여인이 우물가에 나온 그 시각을 육시라, 오늘날로 말하면 정오가 된 그런 시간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당시의 문화로 본다고 한다면 정오에는 우물가에 나오지 않는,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나오지 않는 그런 시간이지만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우물을 기르러 나왔던 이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를 하는 도중에 자신의 신상이 노출되게 됩니다. 5번이나 남편과 헤어지고 6번째 남자를 만나 살고 있으니 그 인생의 고뇌가 얼마나 깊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과의 그 대화를 통하여서 이 여인은 예수님이 단순히 유대인의 남자가 아니라 랍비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지 예수님께 다음과 같은 그런 질문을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하는데 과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어디에서 드려야 됩니까? 하는 그런 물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동안 인생의 굴곡진 인생으로 힘들고 어려웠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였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많았던 여인이었기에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의 팔자를 좀 고쳐볼까 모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여인이 묻는 질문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여러분이요 고충이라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거슬러 올라가면 721년 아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게 되면서 아수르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여러분 아수르 전역으로 흩어버리는 혼혈 정책을 쓰게 됩니다. 물론 남유다도 북이스라엘 멸망한 이후에 약 한 160여 년이 흐른 다음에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잡혀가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던 고역의 때가 차도록 그들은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셔서 이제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인하여서 이제 징계하시는 때가 찾아 자신의 고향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받게 되죠. 이 놀라운 광경을 다름 아닌 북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우리도 똑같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우리의 조상들과는 좀 다른 여러분 그런 삶이 그들에게 주어진 것을 보면서 깜짝 놀랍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다의 후손들은 돌아올 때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말미암아 모든 재원까지 공급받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할 수 있는 기회를 그들이 부여받았다는 소식을 듣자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그 성전을 짓는데 동참하고 싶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유다 사람들은 북이스라엘 사람, 사마리아 사람들의 제안을 단호히 거절합니다. 그 이유는 당신들은 피가 섞였잖아. 결국은 피 섞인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그들은 이제는 거리를 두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 사람들이 한참 코로나가 확산될 때 공무원들 가운데는 교회 가지 말라고, 교회 가면 교회 가다가 그것으로 인해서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당신 책임지라고 여러분 압박하면서 많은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유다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았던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늘 열등의식과 함께 그들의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고 싶지만 예배할 수 없는 그런 환경 때문에 자기들의 조상들이 있었던 여러분 사마리아 그리심산에 성전을 짓고 이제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을 예배하였지만 늘 마음속에 여러분 열등감이 여러분 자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려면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 사마리아 그리심산에서 예배하고 있기에 우리는 이와 차별받는다는 그런 생각도 많았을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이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마음의 고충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던 이 여인이 바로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4장 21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여인의 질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답변을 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고 말하면서 바로 이 여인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합니다. 사람들은 특정한 장소나 특정한 곳에 가야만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데 특별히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그들은 갖고 있었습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도 그동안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좋은 신앙의 유산을 받아서 주일 성수를 생명처럼 여기며 살아왔던 것이 우리 한국교회의 전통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일은 반드시 교회에 가서 본교회에서 예배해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여러분 예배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가 2년 동안 지속되면서 이런 주일 성수의 개념, 하나님 앞에 예배의 개념이 이제는 완전히 무너지게 되면서 바로 오늘 우리의 신앙이 퇴보되고 있는 그런 우려를 우리가 안고 있는 것이죠. 그 옛날 6.25 전쟁에는 부산 초량교회에서는 6.25 전쟁통에도 하나님을 예배했다는데 이 코로나가 뭐길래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우리가 타협하고 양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가. 물론 여러 가지 원인을 따지기 전에 이런 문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우리 한국교회가 돌아보고 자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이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때 오늘 이 시대의 풍향계가 어디를 흘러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신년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섬기는 교회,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아침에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예배하러 나올 때마다 사람들은 각자 여러분요 어떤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해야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예배의 대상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다. 그러므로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성경책을 어떤 분들은 교회에다 놔두고 다닙니다. 저희 교회는 좀 작은 교회인데 뒤에다 성경책 놔두고 다니지 말아 해도 성경책을 놔두고 다닙니다. 주일날 교회에 나올 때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이 날은 여호와의 하나님의 날이라는 것을 알고 예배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배는 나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의 대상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구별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드러내고 공포하는 날이 주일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성공자가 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크 코너라는 사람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주일 예배를 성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 가지 얘기하는 가운데 주일 예배를 어떤 것과도 비교하지 마십시오. 주일 예배를 양보하지 마십시오. 주일 예배를 억지로 드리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마지막 말이 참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것 같지만 주일이 여러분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라는 여러분 그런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섬기는교회 성도 여러분, 이 새벽 정말 추운 날입니다. 특별히 평소에 새벽 기도를 못 하시다가 특새를 맞이해서 새벽을 깨우는 것은요, 여간 힘이 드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새해를 맞이해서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그 신령한 은혜와 함께 하나님이 2020년도 여러분과 섬기는 교회와 삶의 모든 자녀들에게 예비하신 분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의 근원이 무엇이냐? 예배를 통해서 시작되어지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공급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두 번째 좀 생각해 보면 오늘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 23절에 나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헬라어로 보면 성령 안에서라는 그런 단어의 의미죠. 그렇습니다. 예배하러 나올 때마다 여러분 단순히 나의 마음의 위안과 평안과 안정을 찾고자 예배하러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예배의 대상이 되시고 내 안에 내주하시며 우리의 삶을 늘 순간순간마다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다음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예배에 참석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음과 같은 그런 기도를 드려봅니다. 성령 하나님, 내 영혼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늘도 나를 예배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 성도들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과 영으로 소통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찬송케 하시고 성령의 교훈하심을 통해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밭을 준비하고 말씀을 경청하고 강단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으로 은혜 받고자 여러분 사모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흠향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니엘을 생각해 보십시오. 느부갓네살 왕이 왕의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다 죽인다는 여러분이요, 그런 명령이 떨어졌을 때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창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코로나 때문에 사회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의 마음이 굳어진 이때에 우리가 다른 것으로 세상을 향해서 여러분 감동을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이제는 보여지는 신앙이 아니라 감동을 주는 그런 신앙이 되어서 여러분의 직장과 삶 가운데 야, 예수 믿는 사람이 정말 다르구나, 정말 저분 다르구나, 그래서 교회 다니는구나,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진리 안에서 예배해야 됩니다.
오늘 많은 이단들도 아마 이 꼭두 새벽에 하나님의 교회 안산홍, 신천지 이만희, 여러분 이런 집단들도 아마 예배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 것은 그들은 진리 안에 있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진리를 깨닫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땅히 버려야 될 죄악을 발견하고 버릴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마음을 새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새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믿음으로 굳건하게 지탱하며 우리가 여러분 성취해 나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비전에 붙들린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단순히 예배에 참석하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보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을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영성을, 지각을 깨뜨리고 열어주셔서 지성의 무지, 영성의 무지, 도덕성의 무지에서 우리를 벗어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 열매 맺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단순히 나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힘쓰는 성도들이 되어질 때 2022년도 매 주일마다 여러분 강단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또 여러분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치유하고 변화시키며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가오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해를 맞이하여 희망을 품고 주님 앞에 새벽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이 코로나로 인해 예배와 삶이 제한받고 있으나 이 새벽에도 우리 인생이 마땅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본분임을 알아 엎드린 당신의 권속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새해를 맞이하여 주님이 주시는 비전에 붙잡히게 하시고 결단했던 믿음의 의지 또한 약해지지 않도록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엇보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살도록 우리 각자의 심령을 늘 새롭게 하시고 죄악된 문화에 넘어지는 일이 없도록 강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무엇보다 오늘 말씀처럼 주님을 주일을 구별하여 성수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신령한 은혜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힘입어 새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섬기는 모든 교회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늘 들었던 말씀이지만 정말 예배자로 날마다 승리하길 바랍니다. 주일을 지키면 주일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아멘. 예. 우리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장로교 목사구나. 예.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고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늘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한 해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